설마 오늘도 야채는 아니지?
얼마 전에 깡순이가 덕후한테 돼지고기로 간장 불고기 해줬다고 해서 나는 특별히 소고기를 준비했지.
우와, 역시 깡통이가 최고야.
뭐지 그 영혼 없는 말투는.
기분 탓이야.
먼저 소고기에 콜라를 부어준 다음 야채를 다듬을 동안만 재워둘 거예요.
콜라를 왜 부어?
핏물도 빠지고 고기가 부드러워져. 이제 양파와 당근, 홍청향과 대파를 썰어준 다음 재워둔 소고기를 깨워줄 거예요.
그것도 유머라고 한 거야?
이상하다 깡순이는 웃었는데.
그것도 사랑의 힘인가?
팬에 소고기를 넣고 진간장 5숟가락, 까나리 액젓 2숟가락, 다진 마늘, 설탕, 물엿, 맛술이랑 매실액, 참기름 1숟가락씩, 굴소스 1티스푼을 넣고 볶아줄 거예요.
맛있는 냄새가 난다.
이제 썰어준 야채를 전부 넣고 볶아준 다음 청경채를 넣고 또 볶아줄 거예요. 마지막으로 후추를 넣어주고 잘 섞어주면 소불고기 완성이에요.